선서. 나는 자랑스러운 국민 여러분 앞에 나라와 패션계의 무궁한 발전을 위하여 나의 갑갑함을 밝히는 데 욱하거나 삐지지 않고 진실만을 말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. 제가 벨기에 앤트워프 왕립예술학교에서 한국인 최초로 졸업장을 딴 십삼 년 차 디자이너 황재근입니다.
예, 환영합니다.
아.
예.
또 이 업계에 대해서 낱낱이 밝혀줄 디자이너를 또 한 분 모셨습니다. 제이쓴!
안녕하십니까.
네.
인테리어 디자이너 팔 년차 제이쓴입니다. 반갑습니다.
예. 그 셀프 인테리어 책도 있었고 블로그도 운영하셨고 그죠?
이천십오 년도에 블로그 전체 일 등.
와.
아니 근데 사실 그 두 분이 좀 친한 건 의외인 게 황재근 씨는 패션 쪽이고 우리 제이쓴 씨는 인테리어잖아요.
아니, 이쓴이가 원래 패션 디자인을 좀 했었어요, 공부를. 이제 뭐 그래서 사적으로 이제 집에도 놀러 오고.
요즘 방송 보는 분들이 이제 개그맨인 줄 알거든요.
근데 안 그래도 며칠 전에 택시를 탔는데 개그맨 아니에요? 이렇게 하시길래 서운했어요, 약간.
절대 밀리지 않는 외모입니다. 절대 밀리지 않는 외모입니다.
나도 후배 보는 것 같아.
나 계승자에서 본 것 같은데.
진짜 나도 개그맨 후배인 줄 알았어.
아, 그래요?